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이 만남은 예견돼 있었지.
사제네. 북녘골 찾아! 북녘골 여분팔 찾아! 가져와! 망했어.
환영한다. 점괘가 어떨지 보고 싶나?
안녕하세요.
진 것 같은데? 하지마. 북녘골 안돼. 턴 넘겨. 내는 척 하지마. 없는 거 다 알아.
빛의 이름으로.
오케이. 좀 그런데? 동전, 여분팔, 검기, 치마도 있어? 미쳤네. <laughs> 진 것 같은데?
고통이 나를 부른다.
그냥 진 것 같은데? 갑자기 여기서 뭐 네페르세스 뭐 의식술사 요따위 것들 나오면 망함.
다친 사람 있나요?
손패 미쳤다. 첫 턴에 북녘골인데 안 내고 요걸 냈었다. 개꼴배기 싫죠 사제. 사제하는 녀석들 개꼴배기 싫죠. 뭐 아쉬운 대로 이렇게라도 해야지 뭐 어떻게, 그지? 저는 사제가 아니죠. 제가 하는 건 사제가 아니라 사제 조무사.
다친 사람 있나요?
삶은 덧없는.
미친 것 같아.
내 노래에 맞춰 춤춰주겠니?
괜히 침묵 걸어줬다. 얘 침묵 걸어주지 말고 그냥 탈진사나 시킬걸.
이건 어떨까?
아니야, 쌍역골이면 나 이거 있고 이거 있고 이거 있어서 탈진사 시킬 수 있어. 치마 한 장 더 뽑으면. 그럼 한 장도 안 냈겠다고? 결과론이에요. 16장. 각인가?
다친 사람 있나요?
태워도 택도 없어 아직.
카드가 너무 많아요.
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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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.
빛이 다가온다.
카드가 너무 많아요.
카드가 너무 많아요. 치마 한 장 써봐. 친구야, 치유의 마법 좀 지금 쓸 각이야. 너도 스트리머 할 수 있어 임마. 어떻게 두 자리 등수에 시청자 훈수 맞았냐고요? 시청자들 중에 저한테 훈수를 둘 사람이 있을까요? 저 말부터가 이미 시청자가 나보다 잘한다는 걸 베이스로 깔고 가는 아주 잘못된 저거죠.
삶은 덧없는.
어이가 없네? 나를 탈진자 시킬 거야? 이 녀석이?
카드가 너무 많아.
잠깐만.
어이, 해야 할거.
6, 8, 10, 끝났는데? 잠깐만. 힐 3, 5, 7 발라드 끝났잖아. 그지? 실력! 자네도 할 수 있는 스트리머 저 녀석!
실수로 돈 쏠린 거 아닐 듯. 철수형 머리 커진 거 보면 능지 상승한 거 딱 보이는데.